진성이가 처음에는 말을 잘 듣다가 까불기 시작했어.
이게 처음에 안 시키다가 계속 시켜요.
뭔 소리야?
뭐 빨래 나눠라, 나눠라, 수건 갖고 와라. <laughs> 좋아요.
그래, 재밌었잖아. 한 달 동안 맞지?
그렇게 오래 있었다고 우리가?
한 달이. 체감은 한 달이야?
무슨 방송 같냐?
여유가 있을 거야. 98에 룸메 좋아.
98에 진성이 합류.
아, 뭐야.
98 같이 생겼죠?
<laughs> 말 놓으려고요 이제.
진성이 많이 친해졌어요 이제.
그럴 거야. 어.
야, 너 친구 누구? 유석이?
유석이인데 유석이가 자기 빠른이라고 서열 정리 어떻게 해야 되냐고 계속 그러는데.
진짜로?
아, 그런 거 하지 마.
아이,
여기서 먹은 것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
지금 먹으러 가는 거예요.
한 살이야.
<laughs> 가서도 생각날 것 같은데.
베트남과 함께 가기.
감자탕 먹는데 설렜어?
아니 인기형이 먼저 그래가지고 제가 맞장구 쳐줬죠 이제.
아니면 저녁에 두끼 예약하고 가든가. 아니 두끼 쇼핑몰이 있는데 웨이팅이 있는 거예요.
어. 아, 진짜?
난 두끼 웨이팅인 걸 처음 보거든.
그러니까 두끼도 먹어야 되는데.
심지어 회전율도 안 좋아. 사람들이 안 빠져나가. 계속 먹어.
대짜 하나 공깃밥 4개? 밥 4개 일단.
능숙하네.
이제 좀 괜찮아, 이제?
아니요.
아직.
저 맨날 피해 다녔어요.
그 피해 다니더라고. 뭐지?
안돼 안돼 안돼.
됐어.
안녕하세요. 아, 밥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오늘의 먹방 박진성의 먹방. 김민균과 이준석 PD가 함께합니다. 잘생겼다 근데. 오.
갑자기 띄워준다고요?
이 각도에서 살아남기 힘든데. 아, 일단 진성이 자기소개 먼저.
아, 진짜요? 아, 이러려고 밥 먹으러 온 거 아니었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 이제 4살 되는 진성이라고 하고요. 포지션은 왼쪽 사이드백을 볼 수 있고, 오늘은 휴식 날이어가지고 형들과 같이 감자탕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땀 나고 있어, 안 나고 있어, 지금?
나고 있어요, 나고 있어요.
자, 대전에 처음 왔는데 가장 마음에 안 드는 선배가 누굽니까?
가장 마음에 안 드는 선배는 없는데.
아, 전형적인 대답 재미없다.
아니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 네, 인균이 형이랑 방 쓰면서 좀 친해져가지고.
진성이의 앞치마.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로.
야, 앞치마를 둘러도 잘생겼다. 와.
빼야 될 것 같아요. 아, 다.
야.
드십시오.
이게 맛있어?
아, 너무 맛있습니다. 아.
우리 베트남 10일에 왔나? 진짜 오래 있었다.
진성이 대전에서 첫 월급이겠네? 아닌가? 안 맞나? 오늘 월급날이거든요. 발리 팀이 어떤 팀인지 모르잖아요.
응.
그러니까 인도네시아가 어느 정도의 팀인지 모르니까 대비가 안 되는 거예요. 영상을 봐도. 그랬더니 그 인도네시아 1위 팀이래. 막상 해보니까 생각보다 공이 많이 안 왔어.
공 잡으면 5초 있다 줘가지고 나왔다 그러는데.
제가 승대형 템포에 맞춰야 되는데.
다르긴 하지 근데 뭔가.
아, 달라요.
와 진짜 근데 잘 빠져나가네.
원래 느꼈는데 같이 해보니까 더 느끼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어떻게 그렇게 하지? 그래서 제가 물어봤거든요.
그거
어떻게 그렇게 깨시냐 라인을. 그냥 뛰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승대 형이.
그냥 경험이다, 경험.
그냥 몸 그냥 본능적으로 하는 거야 진짜.
와, 진짜 달라.
행복해.
행복해요 지금. 아, 뼈 추가 살짝 하고 싶었는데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안 되니까.
어.
그래놓고 저번에 볶음밥까지 다 먹고, 어? 닭갈비집에서도 볶음밥까지 다 먹고.
바보 아저씨. 여기 맛있겠는데? 진짜. 저녁 메뉴.
야, 일 잘한다, 야.
오.
자, 트래블로그.
우리 홍보대사.
이거 홍보에서 안유진님이던데 제가 하면 안 될 거 아니야. 계속 많이 썼죠. 이거 12월, 1월 계속 이거 쓰고 있어요. 이게 좋은 게 ATM 출금 수수료도 환전 우대도 100%고 하는데 엄청 이득이야.
어.
근데 특히 이거 베트남 동이 다른 은행은 수수료 우대가 별로 안 되거든요. 30에서 60 사이거든. 근데 이거는 100%니까 한 하나로 한 3만 원 차이 나는 거예요. 한 30만 원 바꿔도. 게이득. 트래블로그.
어떠시죠, 맛이? 박지성 선수? 맛이 어떠시죠?
더위 사냥 맛이에요. 더위 사냥.
아, 그런가요? 재밌는데 이거? 이준서 씨,
예.
맛이 어떠시죠?
더위 사냥이요.
뭐가 잘 나와, 씨.
올해 목표요?
응.
저는 항상 목표가 있어요.
뭔데? 안 다치고 그렇지.
안 다치고 축구하기요. 난 그거만 되거든요. 근데 좀 올해는 좀 욕심을 내보려고요. 그래도 K리그 데뷔는 원은 데뷔하려고 데뷔해볼게요.
그래, 한번 데뷔는 해줘.
화이팅! 작년에 못했으니까 이제 올해 화이팅!
예.
저도 안 다치는 게 첫 번째 목표고, 개인적인 목표보다 팀적인 목표에 좀 집중을 해야 되는 시즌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런 거 아닌 거야.
재미없다. 진짜 재미없다.
그런 스타일 아니야.
공격 포인트를 최대한 많이 하는 시즌이 될. 크로스요? 크로스가 좋은 선수는 아닌데 치르다 보면은 크로스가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저희 올해 목표요?
집중해. 상무 합격하기.
아, 진짜 군대 가기야. 안 다치고 또 경기수도 많이 뛰면서 최대한 공격 포인트도 많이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군대 가야죠 이제. <laughs> 군대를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올해 잘 이뤄보겠습니다.